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등 운동, 등 운동인데 이제 첫 번째 운동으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케이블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춥다. <laughs> 추워. 확실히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. 등 근육 이제 등에 전체적으로 이제 등 전, 전체를 이제 활성화 시켜주기 위해서 이제 원래 로프로 하는데, 하, 이거 여러분 항상 제가 얘기했죠. 요거 진짜 좋다고. 네, 진짜 좋아요. 로프 pull down. 최대한 스트레칭 해주고 그대로 당겨주고. 등 근육 이제 전체적으로 등 자체를 이제 활성화시켜주는 느낌으로 해서 arm pulldown 지금 첫 종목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이제 개수는 한 스무 개에서 한 삼 세트 정도로 하고 하면서 십 킬로그램씩 계속 올라갈 거예요. 네. 등 운동 이제 하기 전에 한번 운동을 케이블 종류 위주로 운동을 좀 해주고 이제 내가 메인 운동을 어떤 걸로 잡을 건지 해서 메인 운동 해주시면은 조금 더 등에 이제 전체적인 이제 디테일이 조금 살아나요, 확실히. 자, 이제 마지막 세트 사십오 킬로그램. 어우.
요건 주 타겟 부위가 있어요? 아니면 뭐 전체적으로 그냥?
난 전체적으로 활성화시켜주고 약간 등 쪽에 이제, 이제 축소된 근육을 좀 약간 늘려준다는 느낌? 스트레칭 개념으로 이 동작을 진행을 해주거든요.
음,
옛날에, 진짜 옛날에 처음에 운동 배울 때 백 개씩 했거든. 백 개씩 하잖아? 진짜 그저 백 개씩 하면요, 여러분. 지금은 제가 그렇게 안 하는데 백 개씩 하면 활성화가 안 될 수가 없어요. 그냥 온몸이 다 깨어나요. 한 백 개에서 이 세트 정도 딱 하면 그냥 온몸이 다 깨어나. 근데 지금 그렇게는 못하겠더라고. <laughs> 자, 여러분 이제 lat pulldown으로 넘어왔는데 이제 요거 성환이 형 슈퍼비스트 flat bar거든요. 요게 느낌이 좋아서 lat pulldown은 이걸로 진행을 합니다. 처음에는 스무 개, 스무 개를 하는데 열 개는 천천히, 열 개 빠르게 해서 부드럽게.
와, 끝까지 이제 닿을 수 있게 제끼지 말고. 그래서 이제 빠르게 살짝 쭉 하나, 이렇게. 어. 와, 진짜 죽을 것 같다. 아, 아프다. 지금 이제 주 타깃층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팔꿈치 앞으로 빼서 찍어 누른다는 느낌으로 하면 이제 하부까지 온다라고 이제 많이 설명을 했는데, 오십 킬로그램까지는 그게 돼요. 근데 육십, 칠십 넘어가서부터는 거의 뭐 중부나 이제 상부가 좀 많이 먹긴 하죠. 아무리 내가 컨트롤을 잘 하려고 해도 솔직히 하부까지 밑으로 당긴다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오십 킬로그램, 스무 개 할 정도의 무게는 이제 전체적으로 다 자극이 오게끔 만들 수 있는데, 이제 약간 이제 무게가 올라가면 중상부층으로 이제 느낌이 많이 가요. 그래서 이제 조금 지금은 조금 상부나 중부 쪽을 더 타깃으로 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요거는 반동 살짝살짝 써가면서 조금 템포 끊기지 않게 해서 열 개, 칠십 킬로그램거든요. 이제 오십 킬로그램 스무 개씩 세 번 했고요. 자, 해서 내려주고, 어우. 와, 진짜 확실히 앞에서 이렇게 사전 작업을 좀 잘 해놓으면 등이 전체적으로 이제 활성화되고 각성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, 몸이 다 깨어나는 느낌이라서 솔직히 저기서 이제 케이블로, 케이블에서 활성화 잘 시켜놓으면은 어떤 걸 해도 다 펌핑이 잘 돼요. 저기서 첫 운동이 되게 중요하긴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첫 운동 때 더 집중하고 더 천천히 더 활성화시켜주게 더 잘 잡아주고 이제 다 제어해가지고 한, 운동을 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무슨 운동이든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그거는 가슴을 하든 어깨를 하든 이제 뭐 등을 하든 그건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결론은 죽을 것 같습니다. 아, 아침에 운동하려니까 다 쉽지가 않네. 피디도 운동해야죠.
저, 어, 저는 어제 했습니다.
아, 오늘 쉽니까?
어제.
<laughs> 여러분,
그리고 저도 이제 형이 방금 그랬잖아요. 사전 작업을 잘 해놔야 된다고.
어, 어,
제가 또 이 견갑이 한쪽 등 운동할 때 한쪽 느낌이 좀 잘 안 잡혀요.
어,
견갑이 한쪽이 떠 있고. 그래서 미리 사전에 약간 원암으로 그 좀 덜 오는 부위를 잡아놓고 편측성 운동으로 좀 잡아놓고 이제 양손 운동을 하면은 훨씬 느낌이 잘, 오- 그냥 느낌이 그냥 땡기면 느낌이 오거든요.
음, 어, 음. 훨씬 잘 되지. 어, 느낌 잘 와. 어, 바로 와.
네, 그러니까 확실히 사전 작업이 중요한 것 같다.
어, 맞아.
저도. 네.
그러니까 사전에 약간 그런 건 있어. 사전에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. 피디도 그거 한번 해봐. 진짜로. 천천히 해서 백 개를 이 세트를 하고. <laughs> 아, 진짜 이거 한번 경험해보면요, 여러분 진짜 이거 하잖아요? 그러면 무슨 운동이든 다 잘, 잘 돼, 진짜. 자, 여러분 이제 마지막 팔십 킬로그램거든요. 이제 요것도 반동을 좀, 이건 반동을 조금 더 과하게 쓸 거예요. 그래서 와, 이건 무겁다 근데. 자, 여러분 이제 one arm dumbbell row로 할 건데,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운동, 최애 운동이거든요. 근데 정말 싫어하는 운동 중에 하나예요. 그러니까 이거 하면 죽을 것 같아요, 진짜. <laughs> 이게 사십 킬로그램로 이제 한 팔당 반동을 최대한 쓰지 않고 열다섯 개씩 하거든요. 그래서 삼 세트, 사 세트를 기본으로 합니다. 근데 내가 한번 이제 그런 적이 있어요. 내가, 내가 내 현타가 딱 온 적이 있는 게, 운동을 하다가 문득 생각이 나는 게, 아, 왜 이렇게 난 중량이 안 늘까? 그런 생각을 딱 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사진첩을 봤거든요. <laughs> 사진첩을 보다가 제가 이제 와우 피트니스에서, 이제 킹콩에서 운동하기 전에 와우 피트니스에서 one arm dumbbell row를 땡기는 거 봤는데 그때 이십오 킬로그램로 땡겼더라고.
음,
<laughs> 지금 사십 킬로그램로 열다섯 개라잖아. 그러니까 많이 늘었는데, 아, 그냥 나의 그 약간 조바심이구나 약간 생각이 들더라고.
음,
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 이 등 줄기 그리고 광배, 하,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이거는 그냥 정말 제가 볼 때 좋은 운동이에요. 대신에 정말 피할, 피하고 싶은 운동 중.
너무 힘들어요.
너무 힘들어 진짜.
이렇게 하고 또 한쪽을 더 해야 되잖아요.
이게 너무 고통스러워.
이게 너무 힘들어. 그러니까 런지랑 그런 비슷한 느낌이야. 근데 런지보다 더 힘들어. 하체보다 더 힘들어 이거.
숨이 너무 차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
아니 그만큼 운동을 잘하니까. 제가 지금 하는 방식은 닉 워커, 다들 올림피아 아시죠? 지금 올림피아가 진행 중인데, 와, 닉 워커 하는 방식으로 최대한 어떻게 비슷하게 느낌을 내서 따라해보고 있어요. 그 사람은 진짜 약간 기계처럼 운동하잖아요. 다들 아시다시피. 그리고 이제 원래는 한 다리를 이렇게 빼서 하잖아. 대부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거든. 이제 저는 다리를 이제 왼쪽, 왼쪽으로 운동하면 왼쪽 하는 다리를 앞으로 두고 해요. 이 상태에서 약간 바벨로 하듯이, 바벨로 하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거든. 그러면 이게 굉장히 난이도도 어려워지고 광배근에 훨씬 더 자극이 많이 와요, 진짜. 그래서 왜 이렇게 하는지 알겠더라고, 닉 워커가. 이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이 상태로 그대로 최대한 반동 쓰지 말고. 제일 중요한 건 이거 할 때 이제 광배 이 몸통, 흉통의 축은 살짝 돌아가도 괜찮거든요. 근데 요추 있잖아요. 이게 이렇게 막 돌아가면 안 돼요. 그럼 되게 이제 부상에 취약해지거든. 이게 이렇게 돌아가면 안 돼요. 이제 one hand를 할 때도 one arm을 할 때도 다 보면 이 코어가 굉장히 안정돼 있어. 운동 잘하는 사람들 보면. 그래서 여기를 최대한 안 쓰고 잡아준 상태에서 당기면 수축이 하는 시에 펌핑감이 훨씬 더 이제 좋아요, 자극이. 근데 여기를 왔다 갔다 시켜버리면은 코어나 이제 요추 쪽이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부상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만 조심해서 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시티드 로우인데 언더 그립으로 잡아서 예, 하는 건데 약간 중부 하부, 상부 이제 타깃이 아니에요. 중부 하부고 등 줄기 타깃이거, 타깃이거든요. 약간 명치 쪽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.
어우. 진짜 이거 하고 등의 볼륨감이 좀 많이 좋아졌어요. 확실히 등의 볼륨감이 많아, 많이 좋아지고 등 줄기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요거 under grip, over grip 두 가지 다 하거든요. 그래서 두 가지 다 지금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그냥 기존에 뭐 성환이 형 그립으로 나비 그립이나 아니면 일자 parallel 그립으로 이제 했는데, 어, 그거 말고도 이렇게 over under로 사용을 해봤는데 자극도 좋고 훨씬 더 등의 디테일이 살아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걸로도 지금 운동을 좀 바꿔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. 분명히 킹콩 오시는 분들 중에 하시는 분들 있다 없다? 있다.
확실히 등은 여러 가지로 다 자극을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이게 지금 그립이 또 바뀌었죠. 이제 under grip에서 over grip으로 이렇게 해서 케이블은 이렇게 두 가지 종류 운동으로 하고 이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. 자, 로우 하러 가시죠. 바벨 row. Row 시작할게요. 이거 제가 완전하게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당기는데, 아, 그렇게 당기니까 진짜 힘들긴 하네. 그리고 반동을 안 쓰고 최대한 잡아주려고 하니까 와, 이제 거의 로우가 거의, 거의 이제 운동 후반부기 때문에 하, 너무 힘들어 진짜. 와, 장난 아니야. 오!
어, 야, 팔십 킬로그램. 아, 침 나오네. 확실히 후반 보니까 힘들긴 힘들다. 자, 여기 설명 못하겠어. 와, 힘들어. 이제 팔십 킬로그램에서 웬만한 무게는 더 올라가지 않고 이제는 팔십 킬로그램 정도로 이제는 로우 같은 경우는 마무리를 하거든요. 최대한 그래도 조금 내가 코어나 이런 쪽을 이제 잘 쓰면서 컨트롤을 할 수 있는 무게로 하려고 지금은 노력 중이라서 너무 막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백 킬로그램 땡길 수 있어요. 충분히 반동을 써가면서. 근데 그렇게까지 하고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.
각도를 좀 숙였네요.
아, 멀리요?
바벨로 각도를.
더 숙여야 되는데 지금 하다 보니까 자꾸 올라오잖아요.
응.
그러니까 뭐를요?
이유가 있나요? 뭐, 숙인 이유.
확실히 광배근이나 조금 더 하부승모근이나 이런 데가 훨씬 더 자극이 잘 오니까 숙이면은. 근데 이제 솔직히 이제 쓰면 쓸수록 아무래도 상부나 이제 승모근으로 많이 뺏기고 하니까, 제가 또 승모근이 약한 편이 아니라서 아, 어느 정도 승모근이 센 편이거든요.
승모가. 음.
그래서 하다 보면은 나중에 이렇게 당기고 있더라고.
음.
나도 모르게. 근데 이렇게 당긴다고 동작을 해도 또 그래도 광배근하고 이런 데는 잘 또 골고루 먹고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많이 숙여서 최대한 반동을 절제하고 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. 마지막 운동 풀다운! 자, 이것도 이제 이제 헬스장에서 요새는 좀 흔히 볼 수 있는 기구인데 예전에는 되게 희귀하게 희소, 희, 희귀한 기구였거든요. 근데 요새는 많이 있죠. 제낀다는 느낌이 아니라 이거는 몸쪽으로 가져온다는 느낌으로 당기면은 예, 조금 더 이제 등이나 광배근 전체에 이제 자극을 느끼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잡아서 당겼을 때 이제 몸쪽으로 이제 팔꿈치를 겨드랑이 쪽으로 가져온다는 느낌으로 잡았다가 올려놓고, 이 기구는 약간 던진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해도 잘 먹어요. 그래서 약간 던지면서 운동을 하는 식으로 이제 마지막 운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봤습니다. 자, 여러분, 요거는 백 익스텐션이고 제가 이제 마무리 운동으로 항상 하거든요. 이제 기립근. 근데 광배근도 돼요. 되게 신기한 게 잡은 상태에서 잡고 내리면서 살짝 이렇게 스트레칭 시켜놓고 당길 때 쪼아놓고, 살짝 스트레칭 시켜놓고 당길 때 쪼아놓고, 좀 빨리 하면 광배근을 빼야 돼요. 이렇게.
그러면 광배근이나 이제 기립근에 전체적으로 동시에 타격을 줄 수 있는, 이렇게 해서 스무 개씩 해가지고 이제 한 삼에서 사 세트 전체적으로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해줍니다. 전체적인 등 근육은 이제 완전히 끝났어요. 뭐 예전에는 운동을 되게 많이 했어요. Undergrip, overgrip, 뭐 이, 있는 등 운동은 다 땡겼거든요. 근데 아, 이 요새는 조금 임팩트 있게 어, 압축해서 운동을 질 높게 강하게 하고 끝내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새 드는 생각은 하, 이게 맞나 싶으면서도 <laughs> 이게 충족이 안 되니까, 솔직히 충족이 안 되니까 이게 맞나 싶으면서도 되게 깔끔해. 몸도 아픈 게 좀 덜하고 조금 더 데미지 오는 게 덜한 것 같아서 이제 이렇게 하고 있지만 아마 시즌 때는 더 빡세게 하긴 할 거예요. 제가 아마 지금보다 더 늘리고. 하, 오늘의 결론, 그냥 많이 하면 된다.
갑자기 <laughs> 방금 많이 하지 말라면 많이 안 많이 안 한다.
죽도록. 아, 많이 하지 말라 했는데 어, 예.
어.
간결하게 이제 많이 하고 간결하게 끝내라. 오늘의 교훈입니다. <laughs> 무슨 말이지?
We've been driving around, singing songs way too loud because we wanna. Picking up our love friends, fill up the.